아씨, 대학원 가자. 예. 그래서 저는 대학원을 갔답니다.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대학원을 저는 석사만 갔다가 제대로 공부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저는 이제 예, 대학교 삼 학년 때 시험을 봐서 붙었고 사 학년 때 졸업하면서 수습도 딱 끝나요. 그러니까 시기가 되게 잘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정보를 어떻게 알았는지 아이비엠에서도 한번 전화가 왔고, 집 전화를 어떻게 알아서, 그때 핸드폰이 없었거든. 그리고 이제 삼성에서 전화가 왔어요. 신입 관세사를 뽑는데 원서 한번 내볼 생각 없냐? 뽑아준다는 거 아니고 원서 한번 내봐라 그랬는데 제가 뭐라 그랬게요? 전 대학원 갈 겁니다. 전화하지 마세요. 그리고 딱 전화 끊고 하, 멋있다고. 아휴, 예, 아무튼 그리고 <laughs> 대학원을 갔고, 대학원을 가서 저는 지금 박사예요. 박사예요. 예. 그렇게 안 보이지만 <laughs> 박사고, 그래서 회사를 다닐 때는 그게 안 됐지만 이제 학원을 하려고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는 이제 개인 시간이 좀 많아지니까 이제 대학원 모교에 가서 이제 강의도 하고 겸임교수예요. 예, 했는데 이제 이 얘기가 본론이에요. 그 조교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교수님, 시간 강사로 해드릴까요? 겸임 교수로 해드릴까요? 당연히 겸임이지 새끼야 이랬거든요. 간지가 교수잖아요. 근데 겸임이나 시간 강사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시간 강사 페이가 더 셉니다. <laughs> 그 겸임은 왜 뭐가 좋아? 그랬더니 어, 대학병원을 이용할 수 있답니다. 싸게. 이게 뭐야? <laughs> 아무튼 예, 겸임 교수라고 딱 갔더니 외래 강사실을 그냥 처박아 놔요. 그냥 큰 테이블 있는. 그 아침에 강의하러 가면 제 시간에는 저와 영어를 가르치는 영국 남자 교수님이 같이 이렇게 있어요. <laughs> 외국 사람이랑 둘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되게 웃긴 게 그 지하철이나 버스도 할머니가 이렇게 타시면 양보를 해야 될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잖아. 그 타이밍을 놓치면 계속 앉아있기도 힘들고 늦게 일어나기도 애매하고 되게 진땀 나지 않아요? 불편하고. 그러니까 그것도 처음에 딱 만났을 때 어, hi 하면서 인사를 했으면 괜찮은데 인사할 타이밍을 딱 놓치니까 그게 중간고사까지 가는 거예요. <laughs> 서로 커피믹스 이렇게 <laughs> 마시고 있고. 근데 너무 불편해가지고 제가 말을 걸었어요. Hello, good morning 했더니 그분이 뭐랬는 줄 알아? 놀래더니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이건 뭐지? 그랬더니 한국에 이미 십 년 사셨고 와이프도 한국 분이고 한국말을 너무, 한국말을 너무 잘하는 분이었어요. 그걸 모르고 삼 개월을 혼자서 커피믹스만 타면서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미리 얘기할 걸. 아무튼 그분한테 할 말이 없으니까 이걸 물어봤어요. 어, 우리가 무역영어를 가르치는데 이 서프라이즈를 예의성에 어긋나는 거로 가르치고 있다. 이게 왜 그런 거예요? 물어봤어요. 저도 배워야 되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우리는 그냥 놀라다가 아 깜짝이야 이것만 <laughs> 생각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서프라이즈라는 게 약간 불신의 그걸 깔고 있대.
이해돼요? 예, 그러니까 이걸 사전적으로만 공부하는 어떤 오류라는 거예요. 서프라이즈 놀라다. 그러니까 난 놀랐으니까 서프라이즈 쓰면 되겠지. 그게 아니라는 거지. 뉘앙스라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을 한번 바꿔봐. 자, 봄이에요. 그럼 뭐 해야 돼? 봄옷 사야지. <laughs> 옷을 사면 거기에 맞출 가방도 사고 신발도 사고 <laughs> 막 사야죠. 자, 쇼핑몰에서 너무 이뻐. 그래서 샀어요. 샀는데 그게 아니야. 어, 그래서 전화를 해요. 판매자한테. 물건이 좀 이상한데요. 이게 좀 다른데요? 라고 했는데 그 판매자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요? 어, 죄송합니다 고객님 이래야 되는데 진짜? <laughs> 그럴 리가 없는데? 물건이 이상, 그럴 리가 없는데? 라고 하면 여러분 기분 좋아 나빠? 똑같아. 지금 이 앞에 무슨 말이 왔겠어요? 선적물품을 받은 매수인이 물건이 좀 이상해요. 뭐 마음에 안 들어요. 라고 지금 연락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일단 어떻게 해야 돼? 어, 일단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시작해야 되지 않나? 레알? 이렇게 물어보면 그게 뭐야? 뻥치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 그래서 밑에 어떻게 써야 되는 거예요? 어, 일단은 we are sorry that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납득이 되지? 예. 진짜 물어본 거야. 영국 교수님, 영어 영문학과 교수님한테. 한국말을 잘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 속태였던 나날을 생각하면. 아무튼 한 삼 학기를 그렇게 학교에서 강의를 했고요. 무역영어랑 관세법이랑만 했는데 삼 학기하고 안 하려고요. 안 했어요. 왜 안 했냐면 지금 여기에 조는 사람 있어 없어? 없죠. 예, 졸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근데 조는 사람은 없는데 여러분 대학교 가면 다 알잖아요. 한 반은 퍼질러 자. 깨어있는 놈의 반은 또 핸드폰 보고 있어. 예. 그 처음엔 저는 이제 열의가 있으니까 자는 애들 깨워, 야 일어나 일어나 해가지고 막 하고 공부도 시키고 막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러려고 하다 보니까 어, 제 명에 제가 못 죽겠더라고요. 우라통이 쳐, 쳐 올라서 못 살겠더라고. 그래서 교수님들이 왜 어, 들을 놈은 들어라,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의 식으로 강의를 하시는지 나 이해, 이제 이해하겠어. 그렇지 않고는 살 수가 없어. 예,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많이 싸웠어요, 학생들하고.